내 모든 걸 주어도 아깝지 않던 사람이 어느덧 서로에게 소홀해지며 계속 함께 할 수 있는 사람일까? 라는 의심이 들다가 어느덧 제일 미운 사람이 되고 서로가 맞지 않다는 걸 서서히 느껴가며 이별을 말하고 사랑이 끝나기도 한다. 또 오랜 세월 함께 살아온 부부는 다툴 때도 있었지만 서로를 많이 의지하며 많은 추억을 함께 만들어 오다가 한 사람이 먼저 세상을 떠나게 될 수 있다. 그 외에도 사랑의 끝은 찾아온다. 오래 기르던 강아지가 세상을 먼저 떠나기도 하고 어릴 때 항상 내 편이셨던 할머니, 할아버지도 어느새 내 곁을 먼저 떠나가게 되고 그리고 언제나 나를 제일 걱정해주고 나를 제일 사랑해주며 어릴 때부터 나에게 많은 잔소리를 해오시던 사랑하는 부모님도 시간이 지나 언젠가는 내 곁을 떠나게 된다. 그래서 영원할 것 같았던 모든 사랑에는 끝이 찾아온다. 그래서 사랑한다면 내가 조금 더 이해하고 내가 조금 더 사소한 것에 관심을 가져주고 내가 조금 더 희생하며 내가 조금 더 그 사람을 따뜻하게 바라보고 내가 조금 더 그 사람을 안아주고 내가 조금 더 그 시간을 내어 그 사람 있는 곳에 조금 더 자주 찾아가고 조금 더 오래 함께 걷고 조금 더 많은 대화를 나누어야 한다. 그럼 우리의 사랑이 끝나더라도 우리는 좋은 기억을 더 많이 가져가게 될 것이다. 각자의 마음속에 사랑은 희생이란 단어를 동반한다. 내가 희생하고 싶은 사람을 만난다는 건 인생에서 손해가 아니라 나에게 축복이고 가장 기쁜 일일 것이다. 그래서 사랑한다면 사랑하는 만큼 그 사람을 위해 희생할 준비가 필요하다. 나중에 당신의 사랑이 덜 슬프게 그리고 더 아름답고 좋은 추억으로 끝나가기 위해 이별은 슬프지만 이별 후의 후회는 더 가슴 아프다. 사진을 모으는 사람은 추억하기를 좋아하는 사람이다. 풍경을 좋아하는 사람은 그동안 바쁘게 달려온 사람이다. 사람을 좋아하는 사람은 사람으로 가장 큰 행복을 얻는 사람이다. 외로움을 티내지 않는 사람은 외롭다고 말하는 사람보다 더 외로운 사람이다. 상대방을 기다릴 줄 아는 사람은 마음에 좋은 향기가 가득한 사람이다. 사람은 삶을 통해 배우고 사람을 통해 자신을 돌아보게 된다. 당신이 지금 어떤 사람인지는 별로 중요하지 않다. 당신이 어떤 사람을 좋아하는지 그리고 스스로 어떤 사람이 되기를 원하는지가 더 중요하다.
가을 아침의 청량함을 느끼고 봄의 냄새를 맡고 여름의 낮과 밤의 달라진 온도로 기분이 좋을 수 있고 겨울에는 작은 온기가 더 크게 느껴진다는 걸 알아. 다른 사람에게 나눠줄 작은 온기를 마음에 담아두는 사람이라면 계절을 느끼고 바라보며 자신의 마음을 행복으로 채우기 위해 노력하는 사람이다.